교재의 구성을 좀 잠깐 보게 되면은 얘가 이제 앞부분에 뭐 개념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해서 나와 있죠. 그렇죠? 근데 여러분도 뭐 많이 공부해봤으니까 알겠지만은 여기 앞부분에 이렇게 나와 있는 이 개념은 그냥 총정리 느낌인 거야. 그래서 그냥 공식이 써져 있다 좀 수준인 거지 이거를 개념이라 볼 수 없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진짜 고등수학에서의 개념이라는 거는 절대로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런 문제집으로는 보시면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 어떤 개념이 부족하다, 그러니까 예전에 어떤 배웠던 그런 것들이 잘 기억이 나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 뭐 센, 뭐 고쟁이, 뭐 마플, 뭐 이런 거 얘네들을 펼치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그건 잘못된 공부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래서 개념서, 유형서는 좀 확실하게 구분을 지으시고, 그래서 개념서라고 하게 되면은 뭐 스매싱 개념, 그러니까 스매싱 말고요. 스매싱 개념 아니면은 수학의 바이블, 그렇죠? 이것도 뭐 개념온이 있어요. 개념온, 유형온 아닙니다. 그래서 개념온, 뭐 이런 거, 사실 개념 원리는 그렇게 추천하고 싶지 않고, 그래서 개념 원리는 근데 만약에 내가 이런 것들조차도 읽기가 힘들어, 그러면 개념 원리를 써볼 수는 있을 것 같은데, 근데 개념 원리는 그 교재 특성 자체가 너무 옛날 것까지 좀 드러내는 성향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약간 포인트가 흐려지는 느낌이 좀 있어요. 내가 느끼기엔 그랬어요. 내가 느끼기에는 고등수학에 관련된 개념만 해가지고 집중적으로 탐구를 했으면 좋겠는데, 약간 그 기초까지 다뤄주려고 하는 취지는 좋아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본질이 흐려지는 느낌이 조금 있어서 잘 안 좋아해요, 내가. 그래서 이 두 개 가지고서 이렇게 개념서, 그래서 이런 개념서 사는 데는 돈 아끼시면 안 돼요. 개념서는 이런 것들은 그래도 집에 한 시리즈 정도는 다 있으셔야 돼. 수학의 바이블이 한 시리즈가 통으로 있다던가, 아니면은 뭐 스매싱 개념이 통으로 있다던가, 그래야 여러분이 뭔가 공부를 하고 저것들을 보고서 이제 개념을 비교해보고 읽어보고 하면서 따로 뭐 어디 노트에다가 정리도 해보고 그러면서 이제 수학이 느는 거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은 조금 투자를 해주셔야 돼. 유형서는 학원에서 쓰는 교재가 지정이 되기 때문에 미리 사두기가 조금 그렇죠. 괜히 사왔다가 학원 교재랑 다르게 되면은 이렇게 그냥 비워버리니까. 그래서 그런 건 좀 그런데, 근데 개념서는 그냥 이렇게 사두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꼭 이런 거가 없는 친구들이 어떻게 되냐면은 뭔가 질문이 있으면은 학원 선생님한테 질문을 하거나 학교 선생님한테 질문할 때까지 그대로 질문을 가지고 묵혀놔. 이게. 그러면은 당연히 까먹고 제대로 질문이 안 되고, 그럼 뭔가 해결이 안 되는 거죠. 그 상태로 단원이 넘어가고, 일단은 학원진도 있으니까 맞춰서 가다 보고 문제 풀고 뭐하고 하는데 나의 기본은 계속해서 흔들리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그런 식으로 되게 되면은 내신 대비든 수능 대비든 뭐든 안 돼요.
그래서 고등학교 수학에서만큼은 여러분이 직접적으로 개념서를 통해 가지고 찾아보고 읽어보고 탐구해야 하는 그런 시간 투자가 굉장히 중요한 거기 때문에, 그래서 개념서 이거 해봤자 몇 권 안 되잖아요. 공수 1, 2, 대수 미적분 1, 그리고 확률과 통계까지 해서 5권밖에 안 됩니다. 여러분 인생에서 그 5권 사는데 10만 원도 안 돼요. 10만 원 사가지고 공부한 게 낫지 6천만 원 주고 재수하는 것보다는, 그쵸? 자, 그래서 여기 이제 이런 실력 기른 유형 이렇게 해서 그냥 대표 유형이 이렇게 쭈루룩 해서 나와요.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지금 난이도가 상이 별로 없어요, 얘가. 근데 상이라고 되어 있는 것조차도 사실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 전에 썼던 그 개념 플러스 유형의 유형편은 사실 어려운 유형이 많았거든요. 근데 그 정도로 해가지고 어렵지 않은 수준으로 해가지고 구성이 돼 있어서 우리가 이제 스스로 좀 이렇게 직접 한번 풀어보더라도 해봄직한 난이도가 좀 구성이 돼 있고요. 그리고 얘가 보면은 지금 뭐 중요도가 다 죄다 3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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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칸 이렇게 해서 나와있는데, 이거는 교재 자체가 그래서 그래요. 교재 자체가 필수형, 그러니까 최다 빈출 유형에 집중이 돼 있어요. 그래서 애초에 나올 법하지 않은 것들은 조금 많이 빠져 있어요. 그래서 솔직히 킬러들이 다 빠져 있어요. 이거 그래서 내가 이제 만점을 맞겠다, 1등급을 맞겠다 위한 교재는 아닙니다, 사실. 근데 내가 이제 그 시험지 대다수를 차지하고 있는 필수형에 대한 정답률을 올리는 거에서는 괜찮은 교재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1등급을 위한 모의고사 유형이나 이런 것들은 1차 교재, 2차 교재를 통해 가지고 충분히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때 보는 걸로 좀 하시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되어 있고, 원래 전에 스매싱을 썼었는데 얘가 서술형을 보게 되면은 6문제밖에 없죠. 그래서 이게 좀 빈약해가지고 이게 걱정스럽긴 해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거는 조금 보완이 필요하긴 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이제 좀 방법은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스매싱에 있는 서술형이랑 고난도를, 내신 마무리를 따로 뽑아가지고 정리해가지고 이렇게 추가적으로 하는 그런 방법도 있을 수 있을 것 같고요. 고득점도 되어 있는데, 솔직히 근데 그렇게 마음에 들진 않아요. 여기 고득점이 <laughs> 약간 그 센 C단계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그 고등 과정에서는 센을 안 쓰거든요. 그래서 왜냐면 센이 약간 초중등 수학에서는 완전 최고죠. 그래서 그 이상의 교재가 없을 것만큼 진짜 좋아요, 센이. 그래서 나도 인정을 하는데, 근데 이제 고등 과정에서 센은 진짜 안 좋아요. 그래서 거기는 어느 학교, 이게 내신 학교 기출이라던가 그런 연관성도 조금 많이 적고, 이 C단계라고 하는 거가 그냥 말 그대로 난이도를 높여놓은 거지, 이제 실질적으로 이렇게 좀 연관성이 조금 덜해요. 그래서 근데 여기도 살짝 그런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사실 그래서 여기서도 고득점 같은 경우에서는 골라서 풀거나 안 풀 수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나올 법한 거는 제가 이렇게 좀 골라가지고 이렇게 진행을 할 수도 있고, 그래서 우리는 그 전까지 서술형까지 해가지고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이 직접적으로 해보는 거, 그걸 일단 목표로 해가지고 수업이 진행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그래서 그렇게 막 그 스매싱에 비해서는 문제량이 좀 현재 적죠. 69문제니까. 그래서 한 개 단원에 69문제. 그래서 한 개 단원씩 가면 되죠. 그러면은 뭐 우리가 그 시간 안에 끝낼 수 있거든요. 자, 그러면은 개념. 사실 뭐 별거 없긴 해요. 자, 두 점 사이 거리 공식 해가지고 나와 있는데, 이거 뭐 이제 여러분들 공식이야 뭐 다 알고 계실 거고, 원리가 피타고라스다라고 얘기했었죠. 피타고라스. 그래서 두 점의 좌표 x값의 차라고 하게 되면 이 가로 길이, 그렇죠? 가로 길이가 x값의 차가 되는 거예요. A와 B의 x값의 차. 그리고 이 세로 길이가 y값의 차가 되는 거죠. y2-y인데 지금 절대값까지 했잖아요. 그래서 차라는 의미를 갖거든요. 그래서 피타고라스 빗변 길이 하게 되면은 선분 길이 나옵니다 라는 거. 그래서 원리 다 아실 거고, 내분점, 외분점은 우리가 공식이 있었죠. 그렇죠? 그래서 내분점 공식 이것만 이제 좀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겁니다. 근데 뭐 이미 알 테니까 그냥 패스하겠습니다. 그리고 무게중심은 세 좌표들, x좌표들 다 더한 다음에 3으로 나누면은 무게중심 나온다라는 거. 근데 무게중심은 이 좌표 구하는 게 관건이 아니죠. 그냥 뭐가 중요한 거예요?
2대 1로 내고.
맞아요. 2대1로 내분한다라는 면에서 내분점 공식이랑 연관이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그래서 그 부분 때문에 이제 좀 더 중요하게 다뤄지는 거였죠. 그러니까. 자, 그리고 여기 뭐 풍선비법 이거 잠깐 보고 가겠습니다. 그래서 두 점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의 좌표라고 해서 나와 있는데, 그냥 저게 중요한 게 아니라 X축 위에 어떤 움직이는 동점이 나온 거예요. X축 위에 동점 P가 있으면은 뭐 A, 0 이런 식으로 잡으면 되고, Y축 위라고 하게 되면은 뭐 0, A 이런 식으로 잡으면 되는 거고, 그렇죠? Y는 fx 위에 있으면은 뭐 A, fa 이런 식으로 해서 놓고서 길이 재고서 푸시면 된다. 근데 뭐 문제 풀어봤으니까 다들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넘어가 볼게요. 두 점 사이 거리야 뭐 직접적으로 계산하시면 되니까 이건 좀 넘어가도록 할게요. 같은 거리에 있는 점, 이게 이제 그 자취방정식, 그래서 움직이는 동점 P에 대한 그런 얘기를 하는 건데, 그렇게 중요한 내용 아니니까 넘어가고. 자, 16번 같은 경우에서는 아주 쉽지만은 그래도 문제에 자주 출제가 되는 유형이에요, 얘가. 그래서 얘는 의미 파악이라고 했습니다. 이 루트가 무슨 뜻일까? 라는 거죠. 저 루트, 내가 밑줄 친 루트가 무슨 뜻일까요?
X, Y, 2, 마이너스
맞아요. x, y와 2, 마이너스 1 사이 거리예요. 그리고 얘는 x, y와 마이너스 2, k 사이 거리가 되는 거죠. 그러면 최소값이 2루트 5이다? 이건 무슨 뜻이야? 2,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2, k 그 사이 거리가 2루트 5라는 거예요. 얘 사이 거리. 그게 2루트 5입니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x, y가 어딘지는 사실 중요하지 않았던 거야. 네. 얘는 표현법 이거 잊으시면 안 돼요. 근데 이걸 왜 굳이 이렇게 얘기하냐면은 얘가 마치 뭘로 보이냐면은 원방으로 보여요. 이게 그러니까 원방을 배우고 나서 되돌아오면은 얘가 마치 원방처럼 느껴져요. 근데 얘는 평면좌표 문제라는 거야. 그래서 그 문제의 의미 헷갈려 하면 안 돼서 그래서 한 번 더 짚어준 거예요. 이것만 잠깐 볼까? 자, y는 x 플러스 1 위 점 P라고 하게 되면 어떻게 하고 할까?
A, A 플러스 1.
A, A 플러스
아, 그렇죠. 그냥 하고서 식 세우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아, 파포스의 중선정리, 이거 공식은 좀 외워두셔야 됩니다. 지금 내신 대비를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얘네들은 증명보다는 그냥 공식으로 좀 외워두셔야 돼요. 자, 26번처럼 그냥 갑자기 세 점 줬어. 그러고 나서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ABC 넓이를 구하래요. 이러면 우리 뭐 하기로 했죠?
신발의 공수 아니요.
신발끈 하면은 일단 나오기도 하죠. 또 그림 그리면은 대략적으로 어떤 삼각형인지 나오기 때문에 얘가 보통 직각삼각형, 뭐 정삼각형 뭐 이런 걸 거야.
그림.
그래가지고 우리가 길이 통해 가지고 이렇게 조금 더 쉽게 구할 수도 있다. 신발끈 공식도 좋아요. 그래서 내분점은 됐고.
이런 식으로 39번처럼 정확하게 몇 대 몇인지가 안 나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4 빼기 t 대 t, 여기서 막 의미를 파악하려고 하지 마세요. 얘가 도대체 무슨 뜻일까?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공식 쓰세요. 이거를 4 빼기 t 대 t 해서 내분점 공식으로 접근을 해가지고 식을 세우신 다음에 걔가 2,3이랑 같다 라고 하면은 오히려 그게 더 쉽게 풀려요. 그래서 이런 문제들은 공식으로 접근을 좀 해주세요. 네. 이건 조금 어렵긴 한데 근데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 우리 이제 마름모 평행사변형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나오게 되면은 얘네들을 어떻게 하기로 했었죠?
도형의 성질이요.
도형 성질. 근데 우리가 이제 보통 ABC 이렇게 해가지고 좀 점을 이렇게 주면은 D가 어디 있을까요? 라고 물어보잖아요. 이렇게. 그렇죠? 그럼 우리 어떻게 풀었어요? B에서 C로 이동하는 것만큼 A에서 이동시키면 누가 나와? D가 나온다. 이런 식으로 했었던 거 기억나시죠? 오케이. 그래서 이런 방법, 쉽게 풀 수 있는 방법 잊으시면 안 돼요. 그래서 자, 각의 이등분선. 이건 어떤 성질이 있죠? 각의 이등분선?
2대 1.
2대1? 갑자기? 내각의 이등분선?
A, B 대 A, C.
그렇지. AB 대 AC는 BD 대 DC.
B, D 대
이거 이번 시험 범위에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으니까 이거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 그러니까 몇 대 몇인, 몇 대 몇 내분제를 말하고 싶지 않아서 이걸 쓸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은 AP 길이 있죠. 좌표 좌표 구한 다음에 뭐 하려고 하지 마세요. 이렇게 직각삼각형 그려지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X값이 지금 6, 8, 뭐야? 10이에요. 그러니까 실제 학교 기출에 이 문제가 나왔다라면은 지금 이 57번처럼 자연수처럼 떨어질 확률이 사실 더 높아요. 이거를 막 이상하게 안 준단 말이야. 막 3루트 2에 4루트 3 이렇게 안 줘요. 이거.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되니까 여기도 보게 되면은 3, 4, 5죠. AC 길이. 그럼 2대 1인 거예요. 내가. 그럼 여기가 뭐 2K일 때 여기가 K입니다. 지금 이 소리를 하고 있었던 거야. 내가. 무슨 말인지 될까요? 그래서 그때의 D좌표를 구해주세요. 그러면은 2대1 내분으로 해가지고 계산을 해도 되죠. 얘는 선분 BC를 2대 1로 내분을 한 거죠. 그렇죠? 선분 BC, 선분 CB 이거 구분하셔야 된다 그랬어요. 그렇죠? 근데 더 좋은 방법은 뭐예요? 더 좋은 방법은 B에서 C로 이동을 한다라고 했을 때 X값은 얼만큼 커졌어? 10만큼 커졌어요. 그리고 Y값은 5만큼 커졌어요. 얘가. 그래서 저거를 지금 내가 3등분 한 거야 라고 해가지고 보면은 된다 그랬죠. 자, 그럼 얘는 D좌표라는 얘기는 C좌표 7, 마이너스 2에서 여기서 어떻게 되는 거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3분의 10 가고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3분의 5만큼 이동을 시키면은 그게 D가 나오는 거야. 이런 식으로. 3분의 1조각. 공식 쓰셔도 되고요. 큰 차이는 아닐 거예요. 자, 여기 잠깐 볼게요. 얘가 지금 내각의 이등분선이거든요. 근데 여기 길이가 지금 같대요. 이게 무슨 뜻일까요?
A는 절대값 B.
응?
그때 그거 아니에요? 마이너스 플러스 둘 다 나오는 거.
아니.
이등변
맞아요. 그거 말한 거예요. 이등변 삼각형. 그래서 그 밑변을 수직 이등분한 거야. 수직 이등분. 얘가 1대1이라는 거지. 1대1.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얘기를 한 거예요.
네, 다시 한번 그것도 그 마이너스랑 플러스 둘 다 나오는 거 하세요. 그게 뭐였는지 헷갈려요.
마이너스 3 플러스. 그게 무슨 말이지?
그 절대값이어가지고 A는 절대값 B.
A는 절대값 B.
네. 네?
그게 무슨 말이지?
저 올림플스 할 때
올림포스 할 때 그런 게 있었어? A는 절대값 B?
네. 그 직선이요.
직선에서?
이렇게 각을 2등분 하면은 했다고 했던 것 같은데.
직선에서? 각을 이등분하면? 그거 이거야.
네?
그거는 그 직선의 방정식이, 그러니까 두 개가 있었어.
네.
그렇죠? 근데 여기 이제 두 직선이 이루고 있는 각이 지금 두 종류가 있잖아요.
네.
이 각이랑 이 각이랑. 근데 그 각들을 이등분하는 선이 있죠. 그렇죠? 그래서 요렇게 각을 이등분할 수도 있고요. 요렇게 각을 이등분할 수도 있죠. 이거 말하는 거잖아.
아, 네.
그치? 그래서 얘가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이고 얘가 a prime x 플러스 b prime y 플러스 c prime은 0이라고 했을 때 여기 위에 어떤 점이 있대. x, y.
그 x, y에서 각 직선까지 이루고 있는 이 거리, 이게 지금 같다라는 거야.
아,
그래서 d는 해서 들어가게 되면은 얘가 루트에 a제곱 더하기 b제곱에 얘가 ax 플러스 by 플러스 c, 그리고 여기는 루트 a prime의 제곱 b prime의 제곱, 그러니까 12제곱 같네. 그래서 얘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됐어요. 근데 아마 그때 문제에서 이게 같았을 거야. 이 부분이 같았어 그때.
네.
그래서 절대값은 절대값이 나왔을 때라고 얘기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어떻게 했어? 절대값은 절대값. 한 번은 그냥 빠지고 한 번은 마이너스 한쪽만 붙여준다 그랬죠. 그렇죠? 그래서 이때는 a는 b일 때 한번 계산해주고, 그리고 a는 마이너스 b일 때 한번 계산해주면은 직선이 두 개 나오거든. 그게 뭐야? 빨간 직선, 파란 직선인 거야. 그래서 이거 말하는 거지? 근데 그거는 나중에 그 직선 방정식에서 나올 거예요. 오케이, 나머지는 우리 조금 풀어볼게요. 그리고 네, 오늘 일단은 문제 좀 풀어보고. 네.